어? 뭐야, 업적? 이런 게 있구나. 아, 이게 엔피씨 대화 오천 번짜리 업적이에요? <laughs> 내가 그만큼 많이 했다고? 아, 원래 게임 업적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 왜요? 이거 싱글 게임이잖아. 외로워서 엔피씨하고 놀 수도 있지. <laughs> 캐서린? 포롱이. 음... 누가 제일 마음에 들까? 엔피씨 따위에게 정을 주지 않는다 이러면서. 아, 저는 엔피씨 중에 음, 그나마 마음에 드는 건 겐토링고? 부엉이 조각상이 있어요? 실내에 이거? 아, 말 걸 수 있네? 오, 잘 만들었는데? 이거 까마귀 조각상보다 훨씬 디테일한데요? 주류협회 회장. 아, 이 사람이다. 디오나 갖고 놀던 사람. 에프제트 동시에 누르면? 부엉이 상호작용하면서 동시에, 어? 아, 멈춘, <laughs> 아, 와, 진짜 소소하다. 아, <laughs> 이거. <laughs> 와, 이런 디테일이? 매트릭스 느낌. 하녀가 이제 욕하고 있다. 눈으로. 눈으로 욕하는 중. 병신, 크, 하면서 이제. <laughs> 아, 그렇습니다. 아, 그러네. 행추 이는 뒤집히고, 코코미는 안 써봤지만, 금사가 이제 못 들어오게 되면 사진도 못 찍겠네요. 아, 근데 이걸 다시 못 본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아쉽다.
리월의 명승고지를 둘러보면 괜찮은.
뭔가 안 예쁘다. 어, 피슬 근본 복장 오랜만에 보네. 뭐지? 에프 일. 오, 보케. 오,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오, 이런 기능이 있었어. 몰랐네. 크, 보케까지 넣을 수 있구나. 왜 당황하는 거지? 왜지? 왜 몸을 베베 꼬는 것이지? 아니야, 이건 별로 안 예뻐. 아, 여긴 배경이 별로 안 예쁘네. 잘 가라, 카즈하. 등불요? 볼 수 있어요? 아, 여기 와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다. 와, 오. 아, 이렇게 해도 안 멈추네? 빨리 빨리 찍어야 돼. 이건 뭐야? 오, 오. 자, 날려주세요. 어, 어, 날렸네. 아, 잠깐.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터지면서 날아가는 거. 저거 되게 귀엽다. 보잉, 보잉, 보잉 날아가네. 올. 어. 폭죽은 언제 준 거예요? 카메라로 던지기.
어? 첫째 쭈쭈는 아프고 둘째 쭈쭈는 병을 봐주.
웃어. 오, 진지한 호두. 어, 이거 되게 좋다, 사진 찍는 거. <laughs> 표정 봐.
흩어져. 클레랑 같이 물고기 폭발.
배경 좋은 곳이 다같이 금사과 갈까요?
첫
여기가 차라리 나으려나?
따따따.
아, 호감도.
둘째 쭈쭈는 병.
잠깐만, 도도코? 야, 여기가 더 예쁘다.
예?
실망, 기쁨. 아, 표정 좀 다양했으면 좋겠다.
주술.
걸리면 하루토가 방금이지만
뭔가 여름에 놀러온. 찍고, 기쁨, 생각, 실망. 기쁨이 제일 귀엽다. 카메라 바라보기. <laughs> 셋이 바닷가 놀러왔네. 딱 그런 느낌이다. 서있기로 해야 카메라를 보는 건가?
불만이 많은 건가?
도도코 어디 갔어?
어, 이거 좋다. 자, 위치 잡으시고. 잠깐만 있어.
피어나라.
웃어야 돼. 아니, 거기. <laughs>
아뱀을 잡았어.
이 주제는 이제 놀러 나와서 신난 클레.
이런 무늬는 본 적 없는데.
자, 다시 날아주세요.
모두 태양꽃.
<laughs> 아, 배경 좋은 곳을 좀 많이 알고 있으면 좋을 텐데.
성안 폭탄 캐릭터 방금 실행.
아, 얘는 자신감이구나. 표정 뭐야, 썩소네. 실망. 아, 표정 변화가 별로 없네. 어, 모나다. 메기스토스경. 아, 모나 길쭉해요. <laughs> 아니, <laughs> 베네찡. <laughs> 신현 머리 풀어주세요. <laughs> 어, 야란 들어와주세요, 야란. 어, 야란. 이 수영복 코스튬 이런 거 있으면 딱이었을 텐데.
내가 바로 단죄의 황녀.
모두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우. 어우, 야란 누나.
어.
아, 캐릭터 많으면 찍고 노는 재미도 있겠다. 피슬 표정이 자신감 약간 썩소?
들은 잘 있는지.
모험가.
어, 은강 누나. 오! 책 펼친 순간. 아, 이건 뭐 아이돌 그룹이네.
보잘것없는 재주로.
어? 귀여워.
그리고 화살이
여행자 귀엽다, 웃는 거.
여행 와서 기쁘지만 티를 내지 못하는 츤데레 같군. <laughs> 아, 이게 바로 금사과 제도를 즐기는 방법인가? <laughs> 페이몬 못 찍나? 페이몬 들어가지 마. 표정 변화가 없다.
셋, 넷, 여섯, 일곱,
작업 끝.
오!
일곱.
야라는 궁이지. 미코도 궁이지만. <laughs> 방긋. 귀가 되게 귀여운데. <laughs> 이게 바로 종려 표정. 눈 감았어. 오.
고요한 뇌정.
오! 아, 순간 포착 살짝 놓쳤네. 얘도 그냥 눈 감네?
덤벼! 맛 좀 볼래?
동시에 주먹? 이걸로 찍으면 되겠다.
덤벼! 주먹 맛 좀 볼래?
아, 살짝 까비. 하나, 둘, 셋. 아! <laughs> 방송 delay 때문에 안 되는구나.
주먹 맛 좀 볼래?
자, 갑니다. 아! 제가 똥손이네요. <laughs> 타탈궁이 많이 안 보였어. 아이, 안 되겠다.
네.
아야카는 되게 선량한 눈을 가졌고, 호두는 되게 미친 눈이.
검은 차와 같이 천천히 음치를 느낄 수 있...
<laughs> 눈 감았다.
아,
도도코 월드에서 기쁜 클레. 이토몬. 페이몬 친구.
도도코 어디 갔어?
<laughs>
하러 갈래? 걸리면 하루 종일 감금이다.
눈 감았다. <laughs> 사진 찍어줄 때 묘미는 눈 감을 때 찍는 것이지.
그래서 난 간식을 뭘 하러 하!
폭. 도도코 어디 갔어?
눈을 뭘로 가린 거지? 어, 그런 포즈도 있어요?
내 푸른
클레 셀카 느낌으로.
무슨 맛이 있겠어?
오빠도 볼래? 통통 튕겨라! 따라라! 자,
페이몬이랑 사진 찍고 싶은데.
예.
운동은 필수이죠.
원신은 귀여움이 있어. 갱얼쥐. 오.
예.
<laughs> 베넷.
물고기는 맛있으니까.
어, 잘 찍었다. 둘이 지금 자강두천이네. <laughs>
도둑 어디 갔어?
오, 섹시한데.
산에 사람 부상.
안녕 화살법. 아, 윙크하네요. 두 눈 다 감는 게 아니었네.
첫째 쭈쭈는 아프고 둘째 쭈쭈는 병을 봐주네.
점심 메뉴를 고르는 각청. 아, 이거 다 사진들 모아서 어디 사이트 올려놓고 싶다. 커뮤니티 페이지 하나 만들까? 아는 거라고 학교 종이 땡땡땡 밖에 없는데. 키보드로 되는구나.
그렇지만 긴장을 너무 늦춰선 안. 구름의 빛을.
걸리면
다들 얼마나 내일을 기다리면서 할 게 없으면 <laughs> 이러, 이러고 놀고 있어. 업적이 남아있었네. <laughs> 웃으면 됐지.
어, 어.
안 돼! 안 돼, 호두!
이게 하늘의 이치. 아녀 반석,
어, 신규 몬스터?
배도 채울 수가 편히 가렴.
진짜 한 번도 안 잡았구나.
어?
하루 추위.
녀반석.
오, 그 다음이, 아, 다 했네? 다른 유저 월드에서 특산품 채집하기. 이걸로 두 마리 더 꼬시면 되는구나. 아, 오늘 점깨 안 봤는데 잠깐만.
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겐토링고 뭔가 좋아. 아, 다인모드구나. <laughs> 낚시하면서 특산품 두 개 훔쳐야겠다. 어, 좋아, 좋아. 와, 친구 많으면 이런 거 파밍도 편하겠다. 아, 성유물은 털어갈 수 없게 놨네요. 어? 토끼. <laughs> 그런 폭죽은 어디서 만들어요? 이벤트 때. 어? 어? 갑자기 또 깨졌네. 이제 낚시를 해볼까? 아, 맞아. 전기나비고기랑. 어. 여기서 이걸 첫 개시. 과연 낚싯대 효과가 얼마나 좋을지.
야, 쉽지 않군. 후.
어, 크게 다른 건 없는데? 아, 별 차이 없어요? 괜히 만들었나? 아, 그런 이벤트 좀 다시 해줬으면 좋겠다. 금사과 같은 거 말고. <laughs> 어? 좀 금방 잡는 것 같기도 하고. 그 뚱뚱한 놈 이름이 뭐였지? 아, 대포복어였죠? 여기 있다.
우와, 오늘 수학 괜찮은데?
음, 오늘 요거 잡으면 이재련인가? 아, 이 녀석들. 생긴 건 진짜 멍청하게 생겼는데 나보다 똑똑할지도. <laughs>
야.
나의 똥손맛.
아, 뭐야, 뭐야? 빨리 보여줘.
얘네 나오는 곳이 몇 군데 없네요. 수메르 할 때 상자를 까면 안 되는데.
아, 뭐야, 뭐야?
그 티바트 맵이나 원시맵스 켜놓고 체크하면서 먹어야겠어요. 어차피 그거 유저들이 공유한 거니까 내가 먹은 것도 사진 찍어서 표시 좀 해주고 천천히 해야겠네, 수메르. 너무 빨리 하면 원신이 할 게 금방 떨어져가지고.
귀족들의 진부한 규칙?
어, 유라 예쁘다.
쉽지 않군. 후.
그러게요. 낚시캐 좀 내주지. 근데 낚시가 이제 캐릭터를 안 꺼내놔도 적용이 되니까 그거는 다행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낚시할 때 좀 뭐 자기 캐릭터로 좀 할 수 있게 해주면 좋겠는데, 낚시 보상 아이템을 하나 더 내면서 그렇게 패치해주면 좋겠다.
야. 후.
여행자로만 하기에 좀 심심하니까. 낚싯대 재료 부족한 거.
아, 뭐야, 뭐야?
오!
빨리 보여줘.
추가 아이템. 그러네요. 수메르에 낚시 뭐 나온다고 들은 것 같은데. 수메르에서 페이몬 한 마리 더 낚을 수 있으면 좋겠다. 쌍페이몬. 비상식량 두 개. 두 개 정도는 돼야 안심이지.
오, 한 마리 더 생겼어.
후.
와, 또 생겼어. 아, 고개 확 돌려버리네. 킹받네.
생명, 창조의 법칙.
아! <laughs> 아니, 선생님. <laughs> 아, 이렇게 방해를 할 수 있구나. 아, 좀 물어라. 그렇지, 그렇지.
오늘 수학 괜찮은데?
자, 그 다음은, 어, 한 마리 더 있네. 여기 좋은데? 마르지 않는 샘. 스타듀 밸리 생각난다. 낚시밖에 안 했는데 농사짓기 귀찮아서.
힘내! 맞아? 빨리 보여줘!
오, 게다가 두 마리. 다음은 어디인가. 아야토 뭔가 착한 것 같은데 사이코패스일지도. 마르지 않는 샘 또 시작됐다.
어, 거의 다 됐어. 침착해. 아, 좋은 걸 낚았어.
아, 또 부족하네 이거. 아, 맹독 가시고기. 맹독 가시고기가 없다. 맹독, 맹독. 아, 여기도 없네. 아, 여기도 없네. 왜 물고기 왜 이렇게 없죠? <laughs> 물고기 왜 이렇게 없지? 이게 랜덤이라서 그런가? 오, 오늘 낚시로 그냥 오돌 해버릴까요?
야,
오재련? 무과금러에겐 굉장히 소중한 어획.
질풍둔, 야!
아, 수영 진짜 느리다. 어, 여기도 없네? 뭐죠? 선생님? 이 포인트마다 표시를 좀 해놔야겠다. 아, 여기는 맹독 없구나. 어, 여기도 없고. 증기나비 한번 가볼까? 어, 상자 안 드셨네? 이거 다른 사람 월드 못 먹겠지? 어, 있다. 전기나비. 이게 있다니. 아니, 원신 결국에는 친구 없으면 게임을 힘들게 만들어놨네?
거의 다 됐어. 침착해.
썩을 것들.
아, 뭐야, 뭐야? 빨리 보여줘.
원 플러스 원. 오, 그러면 계정이 두 개면 본인 계정이 왔다 갔다 하면서 먹을 수가 있어요? 오, 추가 아이템.
오늘 수학 괜찮은데?
다섯 마리 같은 세 마리. 와, 그럼 나도 부계정 하나 키울까? 처음부터 다시 하려고 하니까 막막한데. <laughs> 어, 있다. 아, 튕기지 말고. 어이, 어이.
우와, 오늘
아, 다 먹었네요. 감사합니다. 두 마리만 먹으면 되니까, 두 종류만. 금방 하네요, 생각보다. 허허, 또 튕기네. 물어! 그렇지. 말 잘 듣는군.
뭐야, 뭐야? 빨리 보여줘.
좋아, 좋아. 아, 없네. 어, 있다, 있다. 한 마리 있네. 어, 이거 둘 다 있네. 맹독의 대포. 나도 드디어 선령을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건가?
물고기가 곧 잡힐 것 같아.
뭔가 뽀짝뽀짝한 소리가 나네요. 사람들이 시끄럽다던데, 나중에 되면. 어, 경험치가 들어오고 있어.
마지막 스퍼트야.
어, 돈도 들어왔어.
우와, 오늘 수학
개꿀. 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려?
대단해.
가서 친구들한테 자랑하자.
아, 아 뭐야. <laughs> 장식이잖아. 아이, 썩을. 어? 상자 안 드셨네요? 굉장히 불편한데요, 이거? 일부러, 아, 부캐라고 하셨지? 뭐, 그럼 그럴 수 있지. 컴온. 부캐의 단점, 상자가 많다. 저는 부캐 키우면 기본 캐릭으로만 해보고 싶어요. 원래 풀돌에 이펙트 생겨요? 딴 캐릭들은? 풀돌 캐릭이 없어서 여행자밖에. 이것도 장식 아니야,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빨리 보여줘.
아, 팔이 빛난다고요? 와, 벚꽃 터지는 거 예쁘겠다. 아, 없네? 마르지 않는 샘, 가자. 아, 까비. 저거 맹독은 아니겠지? 벚꽃? 오. 저 이게 원래 있는 건 줄 알았어요. 풀돌 효과구나. 아까 예쁘다. 맹독인 것 같기도 하고. 색깔이 비슷하네. 쓴맛 보고. 그래, 아마 이 색깔이 잘 안 나왔던 것 같아.
좋은 걸 낚았어.
어, 아이템 주네. 귀여운 치치를 왜 그렇게 욕먹게 만들었을까? 어, 여기도 상자들이 떠있네요. 부계정에 비해. 선생님, 밤으로 한번 바꿔주실 수 있겠습니까? <laughs> 란란누. <laughs> 개웃기네. 개뚜드러 맞네. 원 플러스 원 가자.
군.
아, 까비. 아, 이거 숨을 참게 되네.
좋은 걸 낚았어.
와우. 좋아. 어, 끝났네요. 아, 아쉽다. 맹독고개 한 번만 더 가봐야지. 가자. 맹독. 에이. 아, 맞다. 밤낮 다르죠? 그냥 혼자 할 때는 밤낮 계속 바꿔가면서 했던 것 같은데.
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지금 저녁인가요? 아침으로 혹시 한번. 그대로네. 뭐지? 한 마리 있어요? <laughs> 두 마리 부족하네. 그 사이 사라진 건가요? 제발. 왜 물고기가 안 바뀌어? 나한테만 안 보이는 건가? 어, 있다, 있다, 있다. 저거다. 내 녀석. 이거 못 참지. 빨간 염색약. 오, 쓰고 쓰기르. 평소에는 별로 걱정 안 했는데 지금 갑자기 든 생각이 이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저 물고기가
개화
좋아, 물고기인데.
사라질까봐 쫄리네요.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침착해.
쉽지 않.
좋아, 다 모았어. 잠깐만, 너 장식이구나. <laughs> 너 장식이지? <laughs> 방금 뛰었지? 아, 마르지 않는 장식 온.
승부지를 둘러보고 싶다면.
그래, 없는 장식일 수도 있으니까. 아, 있던 거네요. 수정나비 훔쳐가기.
너 침착해.
얘도 방금 세 번 입질한 거 보니까, 아, 아니구나.
뭐야, 뭐야? 빨리 보여줘.
기행은 안 할 거고 지금 공월은 할지 말지 고민 중이에요. 하긴 원신을 매일 하긴 할 거니까. 어, 저 갤럭시 쓰는데 무료예요? 갤럭시 쓰면 왜 무료죠? 그걸로 공월을 살 수 있어요? 그럼 공월이 구백 원?
대박이다. 어, 공짜예요. 갤럭시 스토어? 아, 그럼 이미 안 되네요, 저는. 출석 체크. 아, 이거네요. 개근상 랜덤 할인 쿠폰 받기. 아, 이거를 이제 매일 해야겠다. 기프트 카드면 할인 쿠폰이 아니니까 뭘 안 사도 되는 거네. 그냥 포인트 주니까. 그러면은 기프트 카드로 그 포인트로 갤럭시 스토어에서 공허를 사는 거네요. 아, 다시 받아야 돼요? 그럼 갤스에서 구글은 기프트 카드 안 주니까 갤스로 하는 게 이득이겠네. 이 고양이는 왜 이름이 있지? 카이저. 디지몬 카이저. 엔피씨처럼.
여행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laughs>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것 같다. 움직이는 순간 찍기.
그와
와우, 다리 엄청 길다.
좋으련만.
지나가는 라이덴. 라이덴 가렸어. <laughs> 사진 찍는 거 재밌네. 표정이 좀 다양했으면 좋겠다. 뒤에서 되게 소심하게 쳐다보고 있다. 나도 찍고 싶은데 말을 할 수 없어 <laughs> 이러면서 약간.
좋으련만.
오, 잘 나왔어. <laughs> 라이덴 소심함. 아, 근데 라이덴은 거짓된 히키코모리예요. 원래 히키코모리는 헤어스타일을 저렇게 예쁘게 할 수가 없어. <laughs> 아, 미코가 다 해주는 거예요? 어, 그 킹만 한데. <laughs> 또 라이덴 가는 것만 따라다닌다. <laughs> 어, 손잡고 있는 것 같아. 손잡았어.
할 일도 없이 괜히 벼루만 쳐다보고 있네.
항상 신나있어. 점. 심장에서 뽑나요? 근데 가슴 가운데에서 뽑는 것 같던데. 약간 왼쪽에서. 그냥 가슴이라고 믿을래요. 그게 더 멋있으니까.
함께하는.
진지. 표정이 아주 좋군요.
이나즈마 아이돌. 라이덴 귀엽게 생겼다. 눈높이가 절묘하네요.
부디 그를 가공할
<laughs> 갈고리 여섯 개 수집 중.
폭탄의 사람 부상, 진위방문, 산불 방화, 클레꽃장.
눈 감았다. <laughs> 아, 진짜 똥손인가봐. 찍으면 다 눈을 감네. 진짜 해맑게 웃는다. 오, 느낌 좋아. 지치야, 손가락 빨면 안 돼. 아, 역시 귀여움이 있어야 돼. 그냥 게임 할 맛이 나지.
마루카미 지역.
사진첩을 만들어야겠다. 이게 시간 말고 그냥 그걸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뭐 몇 시에 다 찬다 이렇게 시간을 알려주면 좋겠는데. 오, 대박. 진짜 꿀팁 많이 나오네요.